자, 오늘 강구 삼상공원에 대게 영덕 대게 축제 하는 곳에 우리 미역밭에 들렸다가 이쪽으로 넘어왔거든요. 야, 차량도 많고 하여튼 뭐 복잡합니다. 안에 들어가서 대게 오늘 축제하는 모습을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애기들이 이렇게 개 옷을 입고, 이 모습이 너무 이쁘죠?
니들이 영덕대게 맛을 알아?
자, 여기는
12만 5천 원. 함부로 이게 26만 원이 거기서 드시는 금액이 아니고 도매가입니다. 도매가. 그리고 얘들을 실제 가게에서 먹으면 한 50만 원 정도 좋아하게 먹으면 예? 이게 얼마나 얼마? 자, 뒤로 물러나시고, 자, 이거 진짜 먹고 싶다 손. 예, 경매에서 낙찰 받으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지금 볼 때 제가 봤을 때 토탈 한 18만 원 정도, 그죠? 18만 원 정도. 자, 경매 출발합니다. 3만 원부터 호가 1,000원, 3만 1,000원, 5만 원. 엄마는 어디 갔고 아빠랑 있어? 엄마는 갔어. 기다리다가 아, 난 더 이상 못 기다린다. 에? 6만 원, 7만 원. 오늘의 마지막 경매입니다. 7만 원, 7만 5천 원, 8만 원, 9만 원. 우리 얼마 정도 할까요? 9만 원? 자, 9만 원 지금 들고 계신 분들 중에서 9만 원, 나는 9만 원에 가져갈 거다 손. 자, 이분들은 그쪽 손 말고 반대쪽 손을 들어보세요. 짝짝이 내리고 이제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분에게 9만 원에 드립니다. 자, 앞으로 오세요. 자, 저하고 할게요. <laughs> 너무 많다. 네, 가위, 가위, 바위, 보, 가위 탈락. 네, 가위는 손 내리시면 돼요. 가위, 바위, 보, 주먹 탈락. 가위, 바위, 보, 가위 탈락. 가위, 바위, 보, 가위 탈락. 가위 탈락. 자, 이제 두 분 남았어. 두 분. 두 분. 자, 등지고 대결, 등지고 두 분이서. 여기서 제가 계속하면 제가 욕먹을 수 있겠다. 아, 막찬 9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게
어서 비닐에, 비닐에, 그렇지, 그렇지, 비닐에 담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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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봐.
손으로 잡아봐도 괜찮아요. 네, 손으로 게를 잡아도 돼요. 그렇지, 그렇지. 다 잡은 친구는 다시 예쁘게 앞에 대고 있으면은 또 게를 주실 거야. 게를 주실 거야. 자, 우리 부모님들 사진 찍는다고 너무 가까이 들어오시는데요. 그러다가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쪽에서 안전하게 사진 촬영해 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오, 이거는 오, 진짜 큰데요, 게가. 네. 이야, 정말 맛있는 게를 우리 친구들이 잡는 체험을 통해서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뒤에 계신 부모님들, 우리 아이들 열심히 낚시하라고 박수와 함성!